안녕하세요. 저 믿음순의 김미숙 집사입니다. 아, 저는 불행하게도 어, 미신을 심, 미신을 섬기고 불교, 불, 미신을 섬기는 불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아, 저희 어머니는 어, 물건을 사셔도 이렇게 금방 주시지 않으시고, 들리세요? 어, 갖고 계시다 길과 흉일을 따져서 주시고, 어, 입학시험을 보러 갈 때는 점쟁이가 가르쳐준 방향을 따라서 자야 되기 때문에 집에서 자고 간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아, 저는 교회를 한 번도 어, 학창시절에 간 적이 없고, 어, 대학에 이제 의과대학에 들어갈 때도 어머니가 어, 강제로 의과대학을 보내셔서 지가 원치 않은, 그래서 의사가 됐습니다. 의과대학 일 학년 때 친구가 저를 전도를 하려고 어, 많이 애를 썼지만 기회를 주지 않았습니다. 어, 절교까지 했으니까요. 어, 그리고 이제 의사 남편을 만나서 미국으로 이민 왔습니다. 트레이닝을 받으러. 그 미국에 와서 여러 가지 문제를 겪으면서 어려운 일을 어, 지나면서 이제 똑같이 어머니가 가르쳐준 대로 저는 살았습니다. 아, 부적도 사서 침대 밑에 넣고 또 지갑에도 넣고 어, 점쟁이한테도 여러 번 가고 돈도 많이 갖다 버렸습니다. 어, 그런 어, 생활을 하면서 어, 이십이 년 동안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하나님은 저를 아무 사람도 만나게 하시지 않았습니다. 어, 누구도 저에게 전도한 사람이 한 분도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제가 지난 동안에 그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까? 하나님이 저를 그대로 어두움에 내버려두셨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한 사십 살쯤 지나서 더 어려운 음, 과정을 많이 지난 다음에 에, 저는 친구가 지가 어려운 걸 아니까 교회로 인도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교회 갔을 때 찬양과 어, 박수를 치면서 찬양하는 거를 듣고 거부 반응이 일어나서 그냥 거기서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지속적인 지-, 친구의 권유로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러던 중에 부흥회를 통해서 그 찬송가에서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어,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예수님께 빕니다라는 그 가사에서 제가 큰 은혜를 받고 그 다음엔 열심히 교회를 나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을 통해서, 어, 지혜를 주시고 말씀으로 저에게 오셔서 그 다음부터는 정말 복음을 알고, 어, 그렇게 사람들한테, 환자들한테 어, 전도를 하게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조그만 지식으로 환자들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술을 하기 전이나 또 무서운 병이 있을 때는 환자들이 두려워할 때 이제 성경 말씀을 지가 아는 한 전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년 동안 제가 산부인과 의사를 하면서 어, 이제 은퇴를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오른쪽 다리를 쓰지 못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아, 이게 하나님이 신호시구나. 이제 그만 일을 해라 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어, 기꺼이 은퇴를 했습니다. 은퇴하고 한 육 개월 동안 지가 다리를 못 썼지만 하나님이 잘 고쳐주시고 감사하게도 어, 고쳐주신 후에 또 쉼도 주시고 쉼도 주시고 어, 저를 이 기쁨의 교회 이희문 목사님한테 떨어뜨려 놓아 주셨습니다. 가장 저를 잘 돌봐주실 거라고 어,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거에 온 것을. 그래서 이제 처음에 작년 말이에요. 그게 작년 말에 와서 이제 새신자반에 들어가고 새신자반에서 목사님께서 전도 폭발할 의향이 없냐고 권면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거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시작을 했는데 들어가서 후회했습니다. <laughs> 제가 후회를 금방 들어가자마자 후회했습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나이니만큼 정말 쉬운 게 아니었어요. 저한테는 기억력도 없고 또 여러 가지 상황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하여튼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얼렁뚱땅 어, 시작이 반이라고 금방 수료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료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두근거렸습니다. 사실 한 게 없으니까. 아, 그렇지만 음, 제가 그렇게 했지만 여러 어, 스태프, 우리 훈련자, 또 다른 권사님, 집사님들, 목사님이 저 인내를 해주시고 어, 받아주셔서 지금 이제 수료하게 됐습니다. 겨우 수료를 하게 됐는데 어, 제가 이제 전도 폭발 어, 그 하면서 제가 받은 유익이라면 이 복음의 핵심 내용을 정말 정확하게 그, 그 복음의 정수를 저희에게 가르쳐 주니까 어, 그것이 이렇게 마음속에 남습니다. 제가 공부를 많이 안 했어도. 그리고 어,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된 거는 어, 지가 자, 저, 자, 자신도 잘 모르는 그 성경 말씀을 가지고 조그만 걸 가지고 환자들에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이 복음의 정수를 지가 정말 요약해서 배웠더라면 내가 훨씬 더 환자들에게 더 잘 가르쳐 줬을 수 있었을 텐데, 그런 후회와 정말 너무 후회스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기회 있을 때 한 번쯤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 훈련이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서 얼마나 큰 유익을 얻으시는지 보세요. 저는 정말 제가 의지로 제가 갔지만 하나님이 보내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어, 끝냈습니다. 잘 어렵고 힘들어도. 그리고 또 주위에서 너무 인내로 저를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송구스럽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복음의 씨를 뿌리는 자, 우리는 물, 물 주는 자, 하나님이 기르시는 분이라고 하셨잖아요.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셨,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 믿는 사람이면 씨를 뿌리거나 물을 주거나 그런 일을 하는 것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잘할 수 있으면 어떻게 잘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이거를 얘기를 하는 이유는 제가 너무 늙어서 이거를 어, 하게 됐기 때문에 후회도 많고, 또 그 전에 그 복음의 에, 밭이 넓은 데를 제가 잘 사용 못하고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말 어, 복음을 알려주는 그런 말씀을 제가 받지를 못했기 때문에 너무 억울했어요. 제가 정말 억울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회 있을 때, 저같이 늙, 늙을 때 아니고 젊어서 어, 기운이 있을 때, 저는 잘 걷지도 못하잖아요. 어, 그러신 때에 어, 한 번씩 다 한번 참여할 수 있으면 어, 참 축복이겠습니다. 그리고 이 제가 또 한 가지 이제 이 어, 전도 폭발을 통해서 얻은 유익은 제가 복음에 깨어 있게 됐다는 겁니다. 제 삶이. 그래서 매일매일 그걸 생각하게 되고, 또 복음 그 전도 폭발 훈련을 통했을 때 제가 어, 긴장하고 깨어 있었고요. 왜 그렇게 안 할 수가 없는 게 저를 도와주는 스태프들이 저보다 더 열심인 거예요. 너무 송구했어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서 정말 제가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고 긴장하고, 그런데 이제 그게 연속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옛날보다 훨씬 이제 훈련을 받으니까, 군인들이 훈련을 받듯이. 그래서 이제 어 제가 말씀드릴 거는 어 제가 이 핵, 저 복음의 그 엑기스를 받은 이 전도 폭발 훈련을 통해서 어 좀 더 깨어 있고, 또 목사님 설교 중에서 마가복음 일 장에 십사, 십오 절에 아, 예수님이 이렇게 복음을 중요시한 것, 복음 전도하는 것을 중요시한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아, 정말 우리가 할 거는 그렇게 하면 하는 동안에 우리가 변해요. 내가 잘해야지 그러는 게 아니고 지가 변한 것 같아요. 그동안에 그 짧은 삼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에 제가 변했더라고요. 그래서 감사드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제가 여기 들어오게 된 것이니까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요. 어, 아직도 저를 붙잡고 계시구나 그런, 어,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이처럼 저한테 저같이 미루지 마세요. 시간 되고 저, 젊었을 때 하세요. 음, 하시고, 어, 이제 저는 벌써 다 은퇴했으니까, 어, 밭도 다 잊어버리고 이제 지가 나가서 걸어다니면서 전도해야 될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음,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에, 하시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어, 그 애들을 많이 받았잖아요. 사십오 년 동안 받았으니까. 그러는 동안에, 어, 생명이 태어나는 거를, 어, 보고 즐겁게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생명은 우리 영혼의 삶, 영혼의 생명을, 어, 태어나는 것을 보면은 얼마나 즐겁겠어요. 어, 그거보다 즐거울 게 없을 것입니다. 미, 자기가 믿는 사람이라면. 그래서 여러분들 늦기 전에, 어, 전도폭발 한번 참여해 주세요. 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훈련자분 또 저, 어, 도와주신, 어, 다른 스태프분, 목사님 인내심을 참 감사드리고요. 어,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